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익산에서 직접 지은 농산물로 에이비씨 주스와
비트즙을 만들어 판매하고 있는
색깔 있는 농부와 반갑습니다.
비트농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직접 재배한 비트, 당근, 양배추, 브로콜리 등을 활용한 가공식품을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과, 비트, 당근의 알파벳 앞글자를 딴 ABC주스, 비트, 양배추, 브로콜리 등 단일 작물을 활용한 즙 등을 만들고 있는데요. 로컬푸드에 출하를 하다 보니 소비자들께 다양하고 맛있는 제품을 제공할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농산물을 활용한 가공식품을 만드는 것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식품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재료인데요. 직접 재배한 작물을 제철에 수확한 후 원재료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준비한 원재료는 버블 세척과 분쇄 과정을 거친 후 두 시간가량의 추출 공정을 거쳐 주스와 즙을 생산합니다. 가공 작업은 익산시 농업기술센터의 농산물 종합가공센터에서 해썹 기준에 맞춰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진행하기 때문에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직접 농사지은 농산물로 첨가물 없이 만드는 저희 제품 많이 사랑해주세요. 익산 원예농협 로컬푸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